아, 김원영 선수네. 아, 이기고 잘라 했더니 게이머들만 만나냐 갑자기.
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. 대군주 없이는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어우, 광물이 부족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에너지가 부족하다. 일꾼들이 너의 저그야 새로운 여왕을 탄생시켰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광물이 부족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광물이 부족하다.
에너지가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대군주가 더 필요한 에너지가 불가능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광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채취해야 한다. 에너지가 부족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
아, 밖으로 나간 죽네, 씨.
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광물이 부족하다. 에너지가 부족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에너지가 부족하다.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불가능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. 너의 적 발톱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 일꾼들이 광 에너지가 한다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잘 들어라. 에너지가 부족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에너지, 베스핀 가스가 부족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너의 적이 부족하다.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. 채취해야 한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여.
아, 씨.
에너지가 부족하다. 광물이 부족하다.
변이 완료. 이거 유용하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.
발업도 안 눌렀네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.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대군주 없이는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. 대군주가 더 에너지가 부족하다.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생성. 너의 광물이 부족하다. 피로 물들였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 광물이 부족하다. 일 불가능하다. 먼저 광물을 채취해라. 저그가 진화를 마치고 어디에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광물이 부족하다. 일꾼들이 에너지 채취해야 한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. 너의 적이 광맥이 고갈되었다. 광물이 부족해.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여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. 너의 저그가 새로운 여왕을 탄. 저 광물지대의 광물은 지금 너의 일벌레가 채취해라. 너의 적은 발톱을 피로 물들여. 광물이 저그가 몇 가지 생산 능력을 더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여.
변이 완료. 먼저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광물이 부족하다.
와, 수고하셨습니다.